권별 성경 녹음하기 아침 묵상 시간입니다. 3월 9일 화요일 오늘의 말씀은 시편 16편, 17편, 18편입니다. 시편 16편 1절 2절 말씀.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아멘. 시편 16편은 하나님이 나의 주님이라는 고백을 통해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영원한 기쁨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관계는 어느 순간 끊어지지만 하나님과의 관계는 죽음도 갈라놓을 수 없는 영원함을 고백합니다. 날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귀한 믿음의 고백을 이어가며 주님이 주시는 영원한 기쁨을 소유한 자로 살아가기를 기도합니다. 시편 17편 1절 8절 말씀. 여호와여 의의 호소를 들으소서. 나의 울부짖음에 주의하소서. 거짓되지 아니한 입술에서 나오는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소서. 나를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감추사. 아멘. 시편 17편은 다윗이 자신을 의인이라 칭하며 스스로의 믿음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이라는 전제 아래 하나님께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다윗이 스스로 의인이라고 주장하는 근거는 하나님이 내 죄를 사하셨다는 속죄에 대한 확신과 악한 사람들과 비교해 볼 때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아가는 것, 또 그것을 위해 노력하는 성화에 대한 확신 때문입니다. 우리도 이 구원과 성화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담대하게 살아가기를 기도합니다. 시편 18편 1절 2절 말씀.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아멘. 시편 18편은 다윗 자신이 경험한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며 우리가 위기의 순간에 의지하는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다윗은 전쟁터 같은 인생에서 그를 돌보시고 사랑으로 지켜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이러한 신앙적인 경험을 바탕으로 위기를 극복해 나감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의 매 순간마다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힘과 우리의 행복임을 고백하며 주님이 주신 영원한 기쁨을 소유한 자로 살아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